안녕하세요. 오늘은 핏사눌록 마지막 날입니다. 여기 난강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있는 강을 보러 좀 걸으려고요. 그동안 오토바이만 계속 타고 다녔어가지고 운동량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. 걷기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걸어서 강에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. 모든 일을 끝내고 나오니 아주 상쾌하네요. 와, 너무 더울 때 나왔나? 선글라스 필요해. 눈이 지금 겁나게 뜨거워요. 그리고 여기 핏사눌록 여기가 차량 이동 양이 되게 많네. 숙소 옆에 창문이 있는데 차 소리가 너무 많이 나. 그리고 밤에는 새 소리. 예. 아이스 아메리카노 테이크아웃 해야 될 것 같아. 여기 주변에 아마존은 없네. 음료 한 잔 테이크아웃 하겠습니다. 이 근처에 학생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여기서 공부하나 봐요, 카페에서. 우리나라랑 다 비슷하네, 그런 거는. 나는 카페 가서 공부 안 했는데. 아우, 이거지. 어우, 더워. 여기 오른쪽에 길이 있다고 나오는데 오른쪽에는 요런 거밖에 없는데? 한번 가볼까? 남의 집 아니야? 아, 뚫려있네. 뚫려있어. 이런 육교가 나왔어요. 육교를 건너서 저쪽으로 가서 강을 가야 되는 것 같아요. 뭔 차가 이렇게 많냐, 여기는. 이 빠이의 평화로움이 그립네. 여기 또 무슨 시장 같은 게 있는데요? 또 못 참지. 아, 오토바이 없으니까 힘들다. 일단은 강 먼저 보자, 일단. 여기 진짜 배도 다니네. 뭐 운동회 하나? 저 핑크색, 핑크색 옷 입은 사람들 뭐지? 보통 열었습니다. 이렇게 완전 근데 색깔이 흙탕물이네. 어쩜 이렇게 밀크티색이지? 무슨 장난친 거야, 여기에. 난 이제 먹거리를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는 건 간장게장. 야, 맛있겠다. 파는 거 다 똑같이 팝니다. 아, 밥을 너무 늦게 먹고 와가지고 배부르네. 대박. <laughs> 소리 지르. 와, 진짜 크다.
아, 배불러서 눈에 하나도 안 들어. 한국도 재래시장 열리듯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이거 하나 맞추면 그건가? 오, 오. 이렇게 가까이서 쏘는데도 안, 안 넘어져요. 어딜 가나 이런 건 다 있네요. 진짜 가까이서 쏴. 물고기도 파나 봐요. 헐. 돼지, 돼지. 애기 돼지.
เฮ้ยกัดตายแล้วสะบัด
싸운다, 싸운다.
ไม่มีอะไรกันเนี่ยเฮ้ยอ๋อขวดนมเดี๋ยว ไป
<laughs>
อ่ะ มันกัด กันตายขวดนม นี่แกล้งน้องแกล้งน้องนิสัย
아, 우유 때문에, 우유 때문에 저렇게 난리가 난 거예요.
กัดจะเลือดเลยเนี่ยน้องเลือดเลย
<laughs> 귀엽다.
ป้อนนมได้นะคะ
근데 이거 우유 한 명 주면 난리 날 것 같은데? 얼마야? 세 개, 세 개?
ฟัน
오십? 한 개에 이십인 것 같은데요? 우유 주는 게? 토끼한테 당근 주는 것도 있고. 오케이, 한번 갔다가 오겠습니다. 우유 주는 거 한번 해보고 싶어. 아, 여기는 자리가 안 좋네. 저 앞쪽에서 다 하고 여기서는 아무도 안 해. 역시 자리가 중요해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다들 똑같네. 아, 귀여워. <laughs> 장난친다.
นี่อะไรอ่ะโกป่ะโกป่ะ
퍼그인가 봐, 퍼그.
มันจะเป็นอย่างเงี้ย
오.
เหมือนหมา เย หมา
오, 용맹해. <laughs> 안 나오려고 했거든요, 오늘. 근데 진짜 나오길 잘했다. 재밌어, 재밌어. <gasps> 이렇게 큰 인형, 나보다 키가 큰 것 같은데, 쟤는? 어떻게 가져가?
เนี่ยไม่พูดถ่าย
<laughs> 나한테 뭐라고? 아, where are you from? I'm from Korea. Korea. 까올리, 까올리. 까올리. <laughs> 친구가 되게 수줍게 바이. 귀여워. 사실 그 돼지 먹이를 한번 줘보고 싶었는데 이 돼지들이 너무 적극적이어서 나 좀 무서워가지고 포기할게요. 포기가 빠른 편입니다. 아, 배불러가지고 그냥 이렇게 구경만 해야 될 것 같아요. 억지로 먹으면 뭐 좋을 일이 있겠어요? 그지? 다시 어제 갔던 야시장에서 뭘 사 먹어봐야겠다. 지금 재밌는 구경했던 것 같고 다시 동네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오랜만에 걸으니까 좋다. 한 이십 분 정도 걸어왔고요. 여기 숙소 근처 야시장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도 야시장이 열려있는 모습입니다. 라차프룩 마켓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오늘 여기 또 둘러보면서 먹을 거 먹고 숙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사십 분 정도 걸었는데도 아직 배가 불러가지고 아, 힘드네. 또 로띠나 사가지고 가야겠다. 맛있겠다. 여기 사람도 많네. 여기 저, 저처럼 시동을 못 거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도와주고 싶네. 시동이 안 걸리나 봐. 내가 땡겨줄까? 이렇게? <laughs> 이렇게?
ขอบคุณ มากค่ะ
이렇게.
เดี๋ยวนะคะ
And break, break together?
อ๋อ no no no
No?
อ๋อไม่เป็นไรขอบคุณมากค่ะ ขอบคุณค่ะ
Break together. Together, together.
ขอบคุณมากค่ะ
안 되네, 안 돼. 시동이 안 걸려. 같이 땡겨줬는데도 안 되네. 더 도와주고 싶은데 뭔가 미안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나왔어요. 도와주시러 오셨다고. 근데 안 되는 것 같아. 관.
ไม่ละง้อยหรอก
เท่าไหร่คะ 이십사 바트.
ยี่สิบห้าบาท
ขอบคุณค่ะ 일단 원래는 들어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먹어야겠다. 로띠예요. 음, 전 로띠에 계란 들어가는 건 별론 것 같아요. 사실 오리지널인 줄 알고 시켰는데 계란이 들어있었거든요. 좀 야시장을 많이 털어보려고 했는데 제가 배가 불러가지고 요것만 먹고 오늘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숙소에 가까운 데 야시장이 있으니까 이렇게 좋은 점이 있네요. 저는 이제 다음 여행지 아마 콩캔 갈 것 같은데 내일 또 콩캔으로 가는 여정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여러분, 저는 오늘 떠나는 날입니다. 아, 이제 짐 싸는 게 스킬이 늘어가지고 약 삼십 분 걸리는 것 같네요. 음, 열 시에 여기서 딱 출발할 건데 아직도 고민이에요. 아, 콩캔에 가야 될지 우돈타니에 가야 될지 너무 고민되네. 조금만 더 고민해보고 표를 사보도록 할게요. 여유로워졌으니까 여기 편의점 과자 하나 때리고 뭐 할인해가지고, 어, 뭐야? 내, 내, 내 멀미약 어디 갔어? 엥? 쟤 여기 위에 올려놨거든요? 어떻게 된 거지 이게? 왜요? 아, 멀미약 다시 꺼내야 돼. 다 싸놨는데. 멀미약 다시 꺼내야겠어요. 제발. 다시 싸야겠습니다. 지금 바로 먹어야겠네, 꺼낸 다음에. 도착했습니다. 아직도 고민되네. 콘캔?
ขอนแก่น
콘, 콘캔 how long time? Really, how long time does it take?
ขอนแก่น thirty-five.
어, thirty-five?
Yeah. Thirty-five. Five to get number thirty-five.
아, sorry, 콘캔 only this time? Only this time? One? One? 이 시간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사디카, 어, 우돈타니
Eleven o'clock.
eleven o'clock? 아, 콘캔 only that time?
ขอนแก่น three thirty.
three thirty. 아, 어, 우돈타니 버스 티켓 one person. 세 시 반이면은 다섯 시간 하면 여덟 시에 도착이라서 사실 콘캔 찾아봤는데 그닥 가보고 싶은 곳은 아니더라고요. 그냥 우돈타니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삼백이십사 바트. 태국 사람한테는 제 이름이 웃긴가 봐요. 여권에 적힌 제 이름 발음해줬더니 엄청 웃으시네. 또 탑승하려면 삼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. 일단 플랫폼 한번 보고. 어? 우돈타니 벌써 와 있네? 오케이. 여기서 기다리라고 합니다. 여기에는 뭐가 있는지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프링글스 있고요. 맛있는 거 다 있습니다. 이렇게 멀미약도 파네.
아, 편하다. 여기는 특이하게 여기 중간 문으로 탑승을 하는구나. 꿀팁. 여러분, 저는 이렇게 무사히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우돈타니 숙소예요. 버스 안에서 예매를 했는데 하길 잘한 것 같아요. 총 일곱 시간이 걸리는 줄 알았더니 총 여덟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어, 꽤 긴 시간이었어. 무튼간에 미리 버스에서, 어, 예매하고 오길 너무 잘했어. 여기 호스텔 말고는 저렴한 곳이 없어서 그냥 호스텔로 했는데 여기 아무도 없어서 저 단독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나이스. 아무튼 우돈타니를 사실은 비엔티안을 가기 위해서 왔긴 했는데 그래도 이싼 음식 같은 거 좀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어, 여기 쏨땀이 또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내일은, 어, 먹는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내일 뵙겠습니다.